평평한 땅 위에 비가 조금 내리면 땅은 생명인 그 빗물을 다 흡수해 버립니다. 그런데 조금 많은 비가 계속해서 내리면 빗물은 다 흡수되지 못하고 땅 위를 흐르게 되고, 그러면서 땅에는 조금씩 골이 파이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한번 골이 파이고 난 뒤에는 비가 오면 땅 위의 물은 그 골로 모여 흐르게 되어 점점 더 깊이 파이게 되고 나중에는 걷잡을 수 없는 물길이 생겨버리고 맙니다. 우리의 마음이라는 땅에도 감정, 느낌, 생각이라는 생명의 비가 때마다 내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깊게, 때로는 얕게, 때로는 조용하게, 때로는 시끄럽게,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소용돌이 치면서 생명의 비는 우리의 마음이라는 땅을 가득히 적시며 흐릅니다. 그 어느 것도 생명 아님이 없기에 어떤 모양으로 내리고 흐르든 그것은 다만 우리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자유롭게 하면서 온갖 생명의 꽃들을 활짝 꽃피어나게 할 뿐입니다. 그런데 어떤 억압과 상처로 인해 그 생명의 물이 온전히 흐르지 못하고 한쪽으로만 계속해서 쏠려 흐르게 되면 얼마 지나지 않아 거기엔 깊은 골이 생겨버리고 급기야 시간이 흐르면서 다른 곳으로도 흘러야 할 물들조차 빨려들듯 그 골을 향하게 되면 우리 마음이라는 땅은 어느새 생명 하나 자랄 수 없는 척박한 땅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렇게 한쪽으로만 치우쳐 흘러 자신의 생명의 골을 점점 더 깊게 파들어가는 것을 마음의 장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개의 경우 부모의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자연스럽게 표출되거나 표현되어야 할 아이의 욕구나 감정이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 억압되거나 거부당하고 막혀버릴 때, 그리고 그런 박탈의 경험이 반복적으로 되풀이될 때 아이의 마음 안에는 불안과 두려움과 결핍이라는 깊은 골이 생기게 되는데, 그렇게 한번 생겨버린 마음의 골은 하나의 장애처럼 작용하여 이후 아이가 어른으로 성장해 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모든 외부적인 자극과 상황에 대해서도 언제나 불안과 두려움이라는 동일한 형태로 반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골은 너무나 오랜 시간에 걸쳐 반복적으로 진행되면서 나중에는 스스로도 어찌할 수 없을 만큼 깊은 물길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리곤 온전히 거기에 갇혀 언제나 휩쓸려 들어가기만 할 뿐 도무지 빠져나오지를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어쩌면 보다 근본적인 이런 물음을 통하여 마음의 장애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발견하게 될는지도 모릅니다. 아주 오랜 옛날 중국의 남북조 시대에 살았던 혜가 스님도 늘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누구를 만나든 만나지 않든 또 어디에 있든 늘 마음이 힘들고 괴로워 견딜 수가 없어서 마침내 달마대사를 찾아갑니다. 그리곤 절박하게 묻기를, 스님, 제 마음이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불안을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달마대사는 깊고 따뜻한 눈길을 그에게 보내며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 그렇다면 어디 그 마음을 나에게 가져와 보거라. 내가 편안하게 해주마. 잠시의 침묵이 흘렀고 짧은 순간이나마 마음의 눈을 자기 자신에게로 향했던 혜가 스님은 이윽고 이렇게 말합니다. 마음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됐다. 이제 마음이 편안하냐? 달마는 빙그레 웃었고 혜가는 달마의 가르침을 알아듣고는 넙죽 절을 합니다. 그리곤 그의 제자가 되어 중국 선종의 2대 조사가 됩니다. 마음이란 무엇일까요? 사실 마음이란 혜가 스님의 경우에서 보듯 마음이라고 할 만한 무엇이 본래 없는 것입니다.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할 수 없는 것이어서 찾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그냥 인연 따라 상황 따라 그때마다 이런저런 감정, 느낌, 생각이라는 형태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일 뿐입니다.
마치 하늘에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의 구름들이 때마다 생겨났다가 사라지곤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듯 마음이란 본래 실체가 없는 것입니다. 실체가 없기에 마음이라는 것은 그림자처럼 안개처럼 이슬이나 거품처럼 그리고 한여름 번쩍하고는 곧 사라져버리는 번개처럼 잡을 수도 없고 얻을 수도 없으며 버릴 수도 없고 구할 수도 없고 쌓아둘 수도 없고 일정하게 유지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 일어나는 마음을 막을 수도 없고 사라져가는 마음을 붙잡아 둘 수도 없는 것입니다. 어느 누가 길을 가다가 자신의 머리 위로 지나가는 구름이 마음에 안 든다고 뛰어올라 그 구름을 치워버릴 수 있으며 어느 누가 맑은 하늘이 보기 싫다고 자기의 마음에 드는 예쁜 구름을 끌어다가 자신의 머리 위에 갖다 놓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도 꼭 이와 같은 것입니다. 마음이라는 하늘에 때마다 일어나서는 잠시 머물다가 사라질 뿐인 감정, 느낌, 생각이라는 구름들을 도대체 어떻게 우리 마음대로 있게 하거나 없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와 같이 마음의 장애라고 말하지만 사실은 어떻게 할 수 없는 마음을 늘 어떻게 하려고 하기 때문에 고통과 괴로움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만약 어떻게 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기만 한다면 마음의 장애란 본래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혜가 스님이 불안으로 가득 찬 자신의 마음을 늘 어떻게 하려고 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고통과 괴로움을 받았지만 달마 스님을 만나 문답하는 가운데 마음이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잠시 인연 따라 일어났다가 사라질 뿐인 실체가 없는 것이라는 사실을 문득 깨닫고는 바로 그 어떻게 하려는 마음이 사라지면서 지극한 평화를 얻게 되었듯이 말합니다.
지나간 과거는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하든 기억하지 못하든 어린 나이에 부모로부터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을 받지 못해서 혹은 이런저런 억압과 박탈의 환경 속에서 우리 마음에 아무리 깊은 상처와 결핍의 골이 생겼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쩔 수 없었던 일이며 또 우리가 그 고통으로부터 벗어나 진정 자기 자신답게 살면서 인생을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데에 과거는 아무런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혜가 스님이 과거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마음의 완전한 해방을 얻었듯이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지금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안에서 시시로 때때로 올라와 우리를 힘들게 하는 상처와 결핍의 모습들, 이를테면 주눅, 눈치, 의식, 강박, 말더듬, 긴장, 경직, 불안, 무력감, 우울, 외로움, 대인공포 등등을 그때마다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 모든 것들을 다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십시오. 그 일어남을 우리가 막을 수 없었듯이 어떻게 함을 통하여 그것들을 사라지게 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제 스스로 일어난 그것은 어떻게 하려고만 하지 않으면 우리 마음이라는 하늘에 잠시 머물다가 제 스스로 사라져 갑니다. 진실로 이 사실을 이해하고 어떻게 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매 순간의 지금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 과거로부터 켜켜이 쌓인 모든 마음의 상처와 결핍은 비로소 치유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진정한 치유란 함을 통해서가 아니라 받아들임을 통해서 저절로 일어나기 때문이며 미래가 아니라 오직 지금 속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듯 지금은 우리에게 언제나 선물입니다. 매일 매 순간 주어지는 지금을 다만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기만 하면 과거와 미래의 모든 상처와 결핍까지도 온전히 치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